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심층독서 이론편을 정시우,
심층독서 이론편을 준비한 한정갑
이지원,
김하은.
입니다.
민성이 형이 좀 더 뒤졌어요. 네, 합시다. 이제 누가 먼저 하세요.
저는 미래에 해야 할 일에 대해 조사했습니다. 미래에는 인공지능들이 설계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대인지능이 필요합니다. 특히 제일 중요한 것은 싸가지와 인맥관계입니다. 우리는 상담을 할 수 있어야 하고 공부와 책을 읽지를 못하면 추울 땐 춥게 일하고 더울 땐 덥게 일합니다. 대기업은 또 한국에 공장을 세우지 않기 때문에 일할 데가 없어집니다. 사회의 정답과 참 거짓이 없어서 심층독서로 지식을 잡아야 합니다. 내가 혼자서 하는 긍정적인 소리와 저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책을 읽고 공부를 잘하면 몇천억씩 벌 수 있습니다. 사회에서 제대로 된 독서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심층 독서뿐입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저는 뇌에 대해서 했습니다. 뇌는 학습되지 않은 자극에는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. 따라서 여행을 가기 전에 사전 지식 없이 가면 정보를 인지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사전에 지식을 갖지 않고 여행을 갔다 오더라도 여행을 갔다 와서 지식을 갖게 되면 여행이 사전 지식이 되게 됩니다. 그렇게 경험을 하게 되면 그 경험으로 인지를 하게 되면 그게 경험이 됩니다. 경험이 있으면 뭐 외부 세계로부터 이렇게 정보를 인지할 때 경험에 대해서 세상을 보기 때문에 내 안에 점들이 연결되어 외부 세계를 인지하는 경로를 생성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스스로 그 한계점을 점은 나를 가로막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어린 코끼리가 발목에 밧줄이 묶여서 도망치려다 발목이 아픕니다. 그 뒤 컸을 때는 코끼리가 커서 밧줄에 발목이 묶이면 무서워합니다. 벼룩도 마찬가지입니다. 벼룩은 아주 높이 뛸 수 있으나 어항에 넣고 뚜껑을 닫으면 나가려고 뛰면 머리가 아픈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날 벼룩을 보면 뚜껑 밑으로만 봅니다. 이처럼 한계점은 우리를 가로막고 있습니다. 나는 끊임없이 시도하고 그때마다 실패했다. 하지만 괜찮다. 또 시도하면 되고 또 실패하면 된다.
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죠. 일단 좀 말씀드렸고 일단 곧 뜰 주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은 곧 LG 하락이 될 거라고 선생님이 설명하셨습니다. 이유는 원래 기업에서 전기차 보조금 이런 것 때문에 LG화학이 1위에서 4위로 떨어졌어요. 근데 중국에서 전기차 보조금 제도를 없앴어요. 그래서 다시 뜰 것이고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중국의 예전의 부자랑 현재의 부자를 설명하겠습니다. 일단 예전에는 카카오톡 주식이 엄청 카카오톡이 주식이 엄청 낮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올랐잖아요. 그리고 또 텐센트가 카카오톡을 뺏겼어요. <clears throat> 그 모든 뭐 메신저 이런 걸 다 뺏겼단 말이에요. 투자를 사용해서. 그리고 또 지금 LG 아까 설명했듯이 이제 전기차 보조금을 없앴기 때문에 다시 뜰 것이라고 하고요. 우리는 어떻게 앞에 기업과 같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지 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저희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문쌤이 말했듯이 성공은 커리어 자산 곱하기 연결 곱하기 타이밍이에요. 그리고 또 이런 것이 있잖아요. 그리고 또 거기에는 또 여행을 해야 돼요. 경험이 있어야지 이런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고 창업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일단 여행이 경험이 많고요. 그리고 또 그 다른 경험으로는 간접 경험인데 책이 간접 경험이에요. 그래서 책도 읽어야 합니다. 저의 발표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